음악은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가장 강력한 매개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깊은 감성과 완벽한 화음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들의 만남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이번에는 신유의 감미로운 싱크로나이즈드 유와 폴킴의 따뜻한 만나자가 하나로 어우러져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무대에 김다현이 합류하며 관객들의 심장을 울리는 특별한 순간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 특별한 공연은 단순히 음악적 협업을 넘어 각각의 아티스트가 가진 음악적 스토리와 감정을 관객들에게 진심으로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신유 특유의 부드러운 보이스, 폴킴의 따뜻하면서도 깊은 음색, 그리고 김다현의 맑고도 강렬한 목소리가 함께 어우러질 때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날지 궁금하지. 이번 무대에서는 세 아티스트의 목소리가 서로의 이야기를 이어가며 관객들에게 하나의 거대한 감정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서로 다른 색깔의 음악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이 한껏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함께 이 감동의 무대로 들어가 봅시다. 이들이 만들어낸 특별한 하모니와 무대의 뒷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음악이 전하는 진정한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감정을 나누고 이야기를 들려주는 매개체로 작용합니다. 특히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진 두 아티스트가 한 무대에서 만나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순간은 더욱 특별합니다. KBS 2TV 위 음악 프로그램 싱크로나이즈드 유는 이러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으며 이번 방송은 신유와 김다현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신유는 폴킴의 만나자를, 김다현은 지영선의 가슴앓이를 각각 선보였습니다. 두 아티스트 모두 평소 자신들의 스타일과는 다른 곡에 도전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신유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폭발적인 가창력을 통해 곡의 서정적인 감정을 완벽히 표현하며 관객과 패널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해주었습니다. 무대를 지켜보던 이적은 신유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채운다. 그녀의 진짜 재능이 이런 순간에 드러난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유재석 역시 신유는 트로트 여왕의 자리를 잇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췄다 고 평가하며 그녀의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한편 김다현은 나이를 잊게 만드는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을 통해 가슴앓이를 선보이며 청중을 매료시켰습니다. 패널 카리나는 김다현의 목소리를 들으면 마치 이선희 선배님의 젊은 시절이 떠오른다 고 말하며 감탄했습니다. 이적 또한 노래를 할 때는 마치 대선배처럼 들리다가도 끝나고 나면 천진난만한 소녀로 돌아온다 고 덧붙이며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언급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또 다른 특별한 순간은 트로트 가수 신유와 TWS 신유의 만남이었습니다. 신유는 사실 저도 신유 씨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다. 개인적으로 많은 영감을 얻은 아티스트다. 라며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트로트 신유가 자신의 이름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인기를 얻었다는 점입니다. 저를 찾아오신 분들 중 일부는 신유 씨를 검색하다가 저를 발견한 분들입니다. 덕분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두 신유는 역사적인 첫 만남을 기념하며 악수를 나누고 함께 사진을 찍으며 유쾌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신유와 김다현이 함께한 듀엣 무대였습니다. 두 사람은 김현철과 이소라의 Blue in the Blue를 함께 부르며 완벽한 화음을 만들어냈습니다. 신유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김다현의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감성과 어우러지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듀엣 무대는 서로 다른 음악적 개성과 경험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관객들은 두 사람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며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과 아름다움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두 아티스트의 놀라운 실력과 음악적 성장을 칭찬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신유의 색다른 곡 해석과 김다현의 나이를 초월한 가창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신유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모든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평과 함께 김다현은 한국 음악의 미래를 책임질 보석 같은 존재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신유는 최근 디지털 싱글 Love Story, feat. 박예리를 발표하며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새로운 곡에서는 그녀의 성숙한 음악적 감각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다현 또한 MBN의 한일 톱텐쇼에 출연하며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싱크로나이즈드 유는 단순한 음악 방송을 넘어 각 아티스트의 재능과 열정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앞으로 신유와 김다현이 만들어갈 또 다른 이야기를 기대하며 음악의 힘이 다시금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줄 날을 기다려봅니다. 음악은 언제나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 그 특별한 하모니의 주인공들이 선사한 오늘의 무대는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싱크로나이즈드 유는 그저 음악 방송이 아니라 서로 다른 아티스트들이 한 무대에서 새로운 화합과 감동을 만들어내는 특별한 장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신유와 김다현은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이는 음악이 가진 힘과 본질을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신유는 그녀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통해 폴킴의 만나자를 완벽히 소화하며 새로운 장르에도 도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시각적, 감정적으로도 관객과 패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적이 말한 대로 그녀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끊임없는 미소는 무대를 더욱 밝게 만들었고 그녀가 가진 재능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유재석의 말처럼 그녀는 확실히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서의 자리를 다질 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깊이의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지영선의 가슴앓이를 완벽히 재해석하며 또래를 넘어 음악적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자신의 이야기처럼 전달하며 관객들과 진정으로 소통했습니다. 카리나가 언급한 대로 그녀의 목소리는 이선희를 떠올리게 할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적이 덧붙인 노래가 끝나면 다시 소녀로 돌아온다 는 표현은 그녀가 가진 다채로운 매력을 완벽히 요약해줍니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였던 Blue in the Blue 듀엣 무대는 신유와 김다현이 각자의 색깔을 살리면서도 서로를 완벽히 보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무대는 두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음악적 스토리이자 관객들에게 두 사람의 음악적 케미스트리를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신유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색은 김다현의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감성과 만나 한층 더 깊은 울림을 만들어냈고, 이 순간은 음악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세계를 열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또한 트로트 신유와 TWS 신유의 특별한 만남 역시 이날 방송의 흥미로운 포인트 중 하나였습니다. 같은 이름을 가진 두 아티스트의 우연한 인연은 방송 내내 유쾌함을 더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트로트 신유가 신유 씨를 검색하다 나를 발견한 사람들이 많았다 며 전한 에피소드는 음악이 단순한 장르를 넘어 사람들을 연결하는 특별한 매개체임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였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 두 사람이 가진 진정성과 음악적 열정을 동시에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의 무대는 신유와 김다현이 각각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신유는 현재 디지털 싱글 Love Story, feat. 박애리를 통해 기존의 트로트를 넘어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이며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싱글에서도 단순히 감미로운 목소리를 넘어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김다현 또한 현재 MBN의 한일 톱텐쇼에 출연하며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청중의 귀를 사로잡는 것을 넘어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만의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그녀가 한국 음악계에 남길 발자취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싱크로나이즈드 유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음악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울림과 영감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신유와 김다현이 보여준 열정, 도전, 그리고 감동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히 오늘 하루의 기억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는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분입니다. 신유와 김다현은 이를 무대 위에서 증명하며 음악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를 응원하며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낼 새로운 감동을 기대해봅니다.